안녕하세요. 다은이 엄마 현영입니다. 이십구 일 의정부에서 함께하는 사랑의 바자회 여러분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바자회에서 여러분 만나요.
참 축하드리고요. 부럽습니다. 아무튼 좋은 일, 좋은 행사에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실 거고요. 그 행사 끝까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사랑의 바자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뜻깊은 일 함께 해주시고, 이 사랑의 바자회가 크면 클수록 여러분들의 마음이 따뜻해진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이제 사랑의 바자회 이십구 일입니다. 잊지 마시고 꼭 동참하셔서 뜻깊은 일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정부 우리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열리는 우리 사랑의 바자회, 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요. 우리 또 현영 누나가 이렇게 열심히 또 준비를 하셔가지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현영 누나 보시면요 많이 많이 응원, 응원도 해주시고요. 좋은 일에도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다, 어, 좋은 기회에 저도 또 찾아뵙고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많이 많이 바자회에 참여해 주세요.
많은 분들 그 자리에 가셔서 가셔가지고 좋은 일 많이 하세요. 사랑의 바자회 화이팅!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많이들 오셔서 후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의 바자회에 많이들 오셔서 함께 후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십구 일 현영의 사랑의 자선바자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저 개그맨 서태훈도 많이 홍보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주세요. 안 하면 꺼이꺼이꺼이꺼.
네, 꼭 함께 하셔서요. 여러분 좋은 일 많이 많이 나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일 할 수 있습니다.
네, 많이들 와주셔서 축복해 주길 바래요. 사랑합니다.
많이 오세요.
정말 좋은 일이니까 많은 시민 여러분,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모여서 우리 자선바자회를 한번 힘껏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여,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많은 동참 바랍니다. 여러분 거기서 뵙겠어요. 안녕.
안녕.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일이라 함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해주세요. 화이팅!
네, 바자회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취지 아니에요? 몸이 불편하시거나 굉장히 가정적인 어려운 사람들에게 큰 도움을 주고자 또 바자회 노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큰 기쁨으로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바자회
대박 나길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많이 오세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현영과 함께하는 사랑의 자선바자회 많이들 참여해주세요.
우!